벽에 들어와서 쇠약 풀릴 때까지 여기서 대기하세요. 그리고 쇠약 풀리면은 다시 와서 딜을 하시거나 뭐 계속 여기 계셔도 되고. 그리고 저는 여기서 벽탱 할 거고요. 제가 최대한 보기는 할 건데 제가 유성을 잘 못 볼 수도 있거든요. 일단 최대한 봐보도록 할게요. 원거리일 때는 잘 보이는데 탱으로 오면은 힘들더라고요. <laughs> 살짝 이쯤에서 하고, 요것만 빼고 이렇게 가보도록 합시다. 자, 에이세스님 저한테 눈썹 걸 준비하시고, 네, 지금 걸어주세요. 보고.
여기까지 오다니 정신이 나간 놈들이 분명 소원이 파멸시켜주고.
자, 땡겼어요. 살짝 어글탑 조금만. 네, 시작. 쇠약 곧 걸릴 거예요. 오케이, 튀시고, 튀시고. 곧 회오리 있어요, 회오리. 네. 그렇게 안 걸리면 안 튀어도 돼요.
이 말체자로님은 부자가 아니시네. 너희는 나의 군대와 맞서야 한다.
자, 곧 유성이 떨어질 것 같은데. 자, 유성 지금은 괜찮네요. 살짝 괜찮고. 자, 곧 세야 가요. 세야 걸렸죠? 자, 유성이 안 보이는데, 곧 떨어질 때가 됐는데.
이 말체자로님은 부자가 아니시네.
자, 다음 세야 와요.
너희는 나의 군대와 맞서야 한다.
네. 좋아요. 이번 것도 좋았네요. 벽탱하면 잘 안 보여. 자, 다음 세야 와요.
가라.
자,
시간은 너의 몸을 태우는 불길이.
죽으셨네. 누워 계세요? 자, 이번엔 어디지? 유성이.
모든 차원과 실체가 나를 향해 열려.
자, 유성 이번에도 괜찮네요. 전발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그 바닥이 더러워질 거를 대비해서 전발을 일단 아껴두시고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모든 자원과 실체가 나를 향해 열려있다.
그렇지? 안 보여. 오케이, 이번에도 괜찮네요. 보세야 걸렸고,
어찌 감히 이렇게 압도적인 힘에 맞서는
네, 3단계 이제 쇠약은 안 걸려요. 아직까지는 유성 괜찮고
이 말치제로님은 혼자가 아니시네.
안 보여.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나의 군대와 맞서야 한다.
살짝 탱커 쪽인데 잠깐만요. 살짝 이동할게요.
이 말치제로님은 혼자가 아니시네. 너희는 나의 군대와 맞서야 한다.
여기로 이동할게요. 여기로. 최대 사거리 잡으시고.
모든 자원과 실체가 나를 향해 열려있다.
자, 요번 것도 괜찮아요. 딜러분들은 계속 딜하시면 돼요. 제가 살짝 뒤로 뺄게요.
모든 자원과 실체가 나를 향해 열려있다.
자, 좀만 더 딜. 이번엔 탱커 쪽이 위험하네, 살짝. 오케이, 괜찮네요. 더비 쪽이었구나.
모든 자원과 실체가 나를 향해 열려있다.
자, 마무리.
인정할 수
바닥 하나만 좀 더럽게 왔네.
에르다르의 공작이다.
이게 뭐야?
나는
아, 고생하셨습니다.